안녕하십니까, 정선아지매입니다. 오늘은 3월 27일 정선 5일 장날입니다. 요일은 목요일이에요. 목요일. 야, 오늘은요 여러분 봄나물들이 제법 나왔는데요. 산나물이 아니고 들나물들 엄청 나왔습니다. 엄청 나왔습니다. 일단 저부터도 많습니다 여러분. 고들빼기. 이것은요 밭에다 뿌린 게 아니라 자연산 고들빼기고요. 이것은 자연산 달래. 그리고 이거를 쓴박이라는데 이거를요, 이걸 뭐라 하더라? 가세라, 이게 다 말이 틀리더라고요. 일단은 쓴박이, 그리고 냉이, 냉이가요 여러분. 그리고요 땅속에 자연산이다 보니까 이렇게 벌레들의 습격으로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것도 여러분 먹어도 괜찮아요. 자연 그대로라서. 이런 게 싫으시면요 칼로 오려내시면 됩니다 여러분. 냉이, 냉이. 그리고 겨우살이도 있고요. 꼬리겨우살이는 2만원이고요. 이것은 10,000원. 고추부각 안 매운 거 하도 많이 찾으셔갖고요. 오늘 또 5kg 또 주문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요거까지만 판매하고 이제 해거 나오면은 그때 팔려고요. 취나물 곤드레, 이제 취나물 곤드레도 많이 안 남았어요 여러분. 두 봉에 15,000원이고요. 택배는 140g 넣어서 10,000원입니다. 그리고 고사리. 고사리는요 10,000원, 20,000원, 30,000원짜리가 있고요. 정선 고사리입니다. 요게 지금 보이는 게 30,000원이고요. 요게 10,000원. 근데 말려서 그렇지요, 양이 작은 게 아니랍니다 여러분. 그리고 상황버섯, 직접 제가 따온 상황버섯들입니다. 뭐든지 꾸준하게 드시면은 효능을 볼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오래된 거 등가죽처럼 이거 한번 보세요. 엄청 막 진짜 오래된 겁니다. 그리고 제 <laughs> 전단지. 그리고 고춧가루는요 아는 지인 언니가 농사 지은 걸로 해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근데 안 매운 건 줄 아는데요, 조금 맛있게 매운 고춧가루랍니다. 청양고추가 아니라요.
좀 약간 매운 고춧가루, 그리고 겨우살이. 이게 꼬리겨우살이고요. 이게 참나무 겨우살이. 겨우살이는 두 종류죠. 그래서 한 망에 7,000원, 세 망에 20,000원. 그리고 안녕하세요. 그리고 말굽버섯도 있고요. 소나무 잔나비 버섯도 있고요. 그러면 이제 어머님들이 어떤 나물들을 가져오셨는지 한번. <gasps> 우와, 언니 이게 뭐고? 감자가 두배기 감자입니까?
어.
야, 대단하다. 아유, 언니 뭐 좋은 창고 나서 그거구나. 냉이.
은숙이 아버지한테 물어봐.
야,
은숙이 아버지한테 물어봐. 내 냉이 받아 안 가자.
많이 가져왔네. 많이. 이제 요 어머님 안 오시다가요. 이제 오셨네. 냉이도 준비해 오고. 보세요. 달래도 있고. 어머니 땅콩을 그렇게 사고 싶었는데 안 오셔가지고. 땅콩, 땅콩. <laughs> 어머님 직접 농사 지으신 땅콩도 있고. 어머야, 언니도 달랑기 가져오셨네. 달롱, 달롱, 달롱. 이게 언니, 요게 5,000원, 이게 10,000원이구나. 오, 달롱게, 달롱게. 우린 달롱게라고 하거든.
어,
충청도 방언으로 달롱게.
어. 거기 달랑개라 하나?
달롱.
달롱개?
예, 달롱게. 달롱게, 달롱게.
어, 우리 뭐 몰라.
<laughs> 말.
우리 뭐 대전 살 때 뭐 그걸 나가보지도 않았으니.
아, 그래요, 언니?
응,
어우, 향이 언니 너무 좋다.
응.
장 분위기는 지금, 아우, 오늘 그걸 안 가져왔구나. 산바리를. 이야, 여기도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이런 얼마인데요? 이런 5,000원?
어우, 공사한다, 공사한다. 공사한다. 시금치도 있고. 오늘 보자.
5천씩 더 넣으면 된다. 2만 원씩 그제?
이거 고들빼기 얼마예요?
오늘 빼기 10,000원.
10,000원이에요?
내가 좀 많이 줄게.
고들빼기 한 소쿠리에 10,000원. 냉이는 5,000원?
내일 5,000원이고.
고들빼기는 장부는 이렇습니다. 오, 지금도 많이 제법 오셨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과일도 있고 청국장도 있고. 아, 여러분 그럼 한 바퀴 한번 팍 돌아보겠습니다. 야, 달롱개가 와우. 달롱달롱. 지금 장 분위기가 지금 막 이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쪽에 한번 볼까? 아우, 여기는 벌써부터 이렇게 <gasps> 지글지글지글하고 있네.
이걸 지금
둘이 이제 두 분이서 이제 멤버다, 그죠?
우리는 둘이 해야 돼. 이게 손이 맞아.
그러니까 이게 손이 맞아야 된다.
손이 맞아야지.
진짜 이게 맞아. 이게
손이 안 맞으면 힘들어.
오, 맞아요. 아이고, 이제 드디어 만나셨네. <laughs> 드디어 어디 갔다 오셨대?
아, 손이 아팠어. 손가락 잘랐잖아.
내가 손을 이걸 잘라가지고 병원에서 오느라고
몇 달 고생했어.
저도 사실 간절히 왔어요. 왔는데 자꾸 움직이니까.
관절이 아니고 나는 이게 전지가위를 잘라.
절단.
절단하셨어?
야,
지금 어때요?
완전히요.
그래가지고 지금 거가 저 병원에 가서 이걸로 붙여가지고 살렸어요. 이식해가지고.
엄마야.
근데 지금 아파요.
아직 아프지. 한 3개월 됐나?
저도 언니
4개월 됐나?
1년, 이제 1월 4일 날
이게 냉이 캐거나 뭐 움직일 때는 괜찮아. 근데 언니 새벽에 주먹도 못 쥐고 통증이 엄청 심해.
나도 여기.
그래서 제가 언니 그래서 냉이 택배도 했다가는 제가요 나중에는 제가 망가지거든 몸이. 그래서 저도 장사 준비만도 사실은 힘들거든요.
하여튼 그럼 나 그게 내 몸 내가 아껴야지.
그러니까 지금부터 벌써 아파.
아파봐라. 나중에 누구 말씀 나 그 내 몸 내가 산에는 산대로 다녀, 들에는 들대로 다녀.
오른손은 네 번째 손가락, 왼손은 세 번째 손가락.
자기가 무슨 줄 아냐?
아, 바빠 바빠.
일할 때는 몸 아낀다는 건 잘못돼.
그러니까 언니. 아, 근데 작년하고 다녀.
돈.
언니 작년에는 이렇게 언니 관절이 안 왔었어요.
응.
손 그래도 이렇게 주먹도 쥐어주고 했는데 올해는 언니 다르네.
안 돼. 하지 마. 그리고 아이고 조금 쓰고 몸 아파.
아, 그래서 언니 택배는 지금 안 받고 있어요. 그럼요 언니, 내 몸이 우선이더라고.
그게 지혜로운 거야.
아우, 그래서 항상 죄송하죠. 구독자님들이. 어머야, 어머님도 오셨네.
아이 뭐
구독자님들이 원하셔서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진짜 몸이요. 아, 정말 달라요. <laughs> 아니, 달라.
아주 밭에는 꼭 쳤는데 이게 아래안 이렇게 돼갖고 아주 짭조름해.
그래서 제가 몸을 조금요 아껴야 돼.
그래서 못 해요.
아유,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아우, 고춧가루도 좋다. 아우, 다 풍년이다. 냉이가 막 제일 풍년이고 달래도 풍년이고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네가 많이 캤다 많이.
언니 오늘도 많이 파셔.
네, 고마워. 예쁘게 잘 찍어줘.
뭐 언니는 저기 나물 종류, 나물을 캐러 안 가?
나무로 캐러 갈 시간이 어딨어. 밭에서 일하느라고.
아, 그래 언니.
다닐 시간이 없어 나는.
아우, 언니 근데 그 힘들어.
에이,
아유, 편하게 살아야 되는데 이게 하던 거다 보니까.
편하게 사는 게 아니야. <laughs> 햇나무를 못 캐왔어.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메밀전병 굽고 계십니다. 메밀전병. 자, 김치 메밀전병. 깔끔하게 하시, 깔끔하게.
언니 안녕하세요. 생선도 있고. 보자. 저쪽으로, 아, 이쪽으로 해서 그 언니로 해서 이렇게 한번 가볼까? 어우, 비가요. 빨리 많이 와야 될 건데. 여기는 하루 종일 잡혔었는데요. 12시만 잠깐 잡혔는데 지금 가랑비가 조금 오긴 오네요, 여러분. 아, 빨리 비가 많이 와갖고요. 산불이 빨리 다 진화가 돼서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네요. 진짜 돌아가신 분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하루아침에 집을 잃으신 분들, 가슴이 너무 아프네요. 더 피해가 안 나야 될 건데, 그렇죠, 여러분. 아,
장수 받는 집이 좋아.
그러면 보자. 그러면 보자 보자, 뭐를 소개를 할까나 살까나. 여러분, 택배가 다 돼야. 이것은 지금 보이는 이것은요, 참송이고요, 여러분. 이것은 목이버섯. 여러분 왜 목이버섯인 줄 아시죠? 귀처럼 생겼다 해서 나무에 자라는 목이버섯. 참송이, 참송이.
남성이, 남성이, 장기름.
오, 언니 이거 표고버섯이에요?
네, 표고버섯.
아,
표고버섯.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냉이는 많이 캐셨나요?
여장이. 이번에는 많이 못 캤어요.
<laughs> 아, 그러게 땅이 저기에서.
아우, 손이 저려갖고 캐는데. 아우, 오늘 땅이 그게 아니라 딱딱해갖고 캐기가 너무 힘들었어.
그러게 보니까 아이고 그 흙먼 뒤에 아유.
아, 그런데 언니 캘 때는 몰라요. 새벽에 그렇게 주먹을 못 쥐. <laughs>
아이고.
그래도 언니도 아유, 낮에는 또 뭐 그것도 모르고 그냥 막 움직여 움직여. 많이 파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무엇을 만들으시는가 뭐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 메밀전병일까요? 아니면은 메밀전일까요?
메밀전 같은데?
메밀전병요.
아, 메밀전병입니까? 아, 내가 틀렸네. 틀렸다, 틀렸다. 이거는 녹두전. 오, 와, 맛있겠다. 여러분 빨리 정선시장으로 놀러 오세요. 그래서 녹두전도 드시고 메밀전도 드시고 메밀전병도 드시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거는 껍질째 먹는 더덕. 다 택배가 됩니다, 여러분. 아, 오늘은 그래도 관절이 안 올라와. 나는 오늘 손에 벌써 관절이 왔어.
아파?
아우, 아프고 언니 새벽에는 좀 많이 심해요. <laughs> 이거 뭐 저기 낮에는 언니 몰라.
어떡하나.
막 하다가 아우, 그런데 손도 언니 이게 답글 날 때 손도 많이 저려.
낮에는 일을 하니까 거기 정신 들어가네, 그치?
그래갖고 막 주물러 가면서 아유, 큰일 났네. 그래서 이것저것 많이 먹어야지.
그럼 뭐 약을 뭐 해 먹어야지.
예, 몸을 작년하고 다르네 언니.
남는 게 병밖에 안 남아.
그러니까 언니, 그치.
우리가 열심히 산다 그랬는데 열심히 사는 게
아이고, 몸이 건강해야 되는데 전 진짜 건강한 하는 자부했는데 아이고 참나.
얼마씩 해요, 이거?
<laughs> 건강도 잃고
12,000원, 13,000원이요.
지금은 장사한다고.
예. 이거는 100% 언니 한 거야.
만든 거예요, 집에서?
못생겨도 맛은 있어요. 저희 집에.
아이고 언니야, 오늘도 여전히 나오셨군요. 왜 이리 힘이 없어? 왜 이리 힘이 없어?
야도 좀 찍어봐.
이게 뭐예요? 깻잎?
응.
언니가 이거 다 직접 담으시는 거예요?
응.
이래갖고 한 팩에 10,000원?
응.
오. 아우, 고로쇠물도 파는구나. 한 병에 6,000원? 6개에 35,000원. 언니 이러면은 언니 택배비는? 별도?
택배비 12개짜리는 7,000원 받고,
어.
6개짜리는
6,000원? 5,000원? 6개짜리는 택배비가 5,000원이고요. 12개짜리는 7,000원 받는답니다. 택배비를. 사장님, 아이고 잘생기셨어.
감사합니다. 저 처음 들어요.
지금 열으실 거예요?
아, 편의점.
오, 찐빵. 맛있는 찐빵이 다 쪄졌네.
하여튼 오늘도 항상 화이팅 하십시오.
네, 달래 많이 캐셨어요?
예?
달래 많이 캐셨어요?
달래는 많이 못 캐요. 자연산 다 많이 못 캐. 다 따듬으니까 아, 진짜 얼마 안 돼, 얼마 안 돼. <laughs> 네, 수고하십시오.
목에 건 건 뭐야?
어?
목에 건 건 뭐야?
아, 이거요? 네, 그거 언니.
핸드폰, 카드?
카드들인데 하도 여기 전화기에 끼워져 있는 거니 자꾸 빠져갖고 잃어버리는 거야.
어.
그래서 신랑이 이렇게 해줬어. 안녕. 와, 떡이 오늘은요. 우와, 풍성하게 나와 있네. 야, 수리지 떡도 있고 감자떡도 있고 제가 좋아하는 약밥도 있고 이런 거 다 수리지 떡입니다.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건요, 다 선물로도 많이 나간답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우리 명함은 여기 있어.
이거는요 택배가 다 됩니다 여러분. 여기는 직접 재배해서 가져오는 거랍니다. 느타리 버섯도 있고요.
누가 계속 까먹네.
왜 까마가?
지금 갔다 올까?
아니, 이거 택배가 다 됩니다 여러분. 마음에 드시면요 이렇게 전화번호 이렇게 하셨다가요 전화하시면.
아, 맞다. 커피 한 잔.
네, 좋아요.
믹스 커피요.
아무거나 좋아요.
무설탕이야, 근데 믹스인데.
그러면 무설탕 좋아요. 저 포토 이거 찍고 올게요. 네, 포토 찍고 올게요.
아, 예.
금방 올게요. 와, 원추리 벌써 나왔어요 여러분. 와, 원추리다. 원추리는요, 데쳐가지고요, 조금 우려내시면 좋아요. 약간 독성이 있어가지고. 아시겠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유, 어서 오십시오.
여기도 다 택배가 됩니다.
산장의 여인.
무슨 여인?
산여인.
와, 들여인이요? 네, 들여인. 그래서 들에 가요, 들에.
들려인.
친구야 안녕. 바쁘네? 어 그래? 많이 팔아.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더덕 크지.
이게 뭐야?
산더덕.
어머, 산따도 이거 누가 캤어요?
어저께 저 우리 저 후배가 캐가지고 이게 1kg 200이에요.
이게 다 1kg예요?
1kg 200.
1kg 200. 어머야, 맞네.
저건 복령. 저기 지금 4kg가 넘는 복령.
<gasps> 이야, 더덕이 멋지다, 멋져. 이거는 많이 비싸겠는데?
50만 원 가져요.
50만 원?
예. 술 담으면 많이 담지.
오, 이거는 복령이란대요. 복령.
자연산 복령. 이건 칙.
자연산 복령은 다 자연산 아니에요?
재배가 얼마나 많은데요.
복령이?
아유, 정말.
아, 진짜? 나 다 자연산만 있는데.
큰 거는 다 재배요.
아, 그래요?
어차피 이게 15kg.
칡은 또 누가 캐왔어? <gasps> 그래갖고 이게 얼마?
300 나가요. 이러면 돈 10만 원 받아요.
10만 원? 우와.
저 더덕은 진짜 좋아, 내가 보기엔.
15kg에 얼마? 10만 원?
10만 원. 저 더덕은 진짜 좋아.
야, 더덕 진짜 좋다.
이런 건 이 담금주 하나만 담아도 그게 300 몇 그램 나간다고 이거는.
이게 50만 원?
예. 이거 밑에 것도 있어. 어저께 한 4kg인가 5kg 사왔어요.
야, 멋진데. 친구는 근데 언제 나와요?
저기 갔잖아요.
어디?
물리치료 받으러 갔잖아요.
왜?
아, 계속 물리치료 받죠.
그거 어디 쪽으로? 어디로?
허리고 목이고.
정선?
예, 여기.
아, 연세병원 그게?
더 오면 내가 가지 또. 내가 또 가는 거예요, 오면.
아, 진짜?
아, 오늘 혼자 있으니 뭐 어떡해.
그래. 아이고, 이제 좀 많이 나아지셨죠?
낫긴 몰라요. 나 저 사람 바로 붙었는데 난 삐뚤게 붙었어, 일을 해서.
그렇잖아.
이 붙어도 삐뚤게 붙었잖아.
아이고.
그거 더덕은 저 당금주 하면 치료.
어우, 진짜 그렇다. 이거 자연산 더덕이라서. 와, 끝내주네.
예.
이게 탐나네. 탐나네, 탐나네. 어머야, 이게 다시 생겼다.
예, 안녕하세요.
어? 어머야. 야, 도라지 청도 있네? 어머야.
저희가 다 뜯어서 하잖아요.
어머야, 수제 약과도 있고, 어머야.
한 거 이거 이제 봤나?
어머야, 언니, 하나 장만하셨어.
어?
하나 장만하셨어.
아유, 돈 좀 벌었지.
어우, 좋아, 좋아.
응.
와우. 멋진데, 언니?
평일날은 이런 게 없잖아, 여기.
어우, 진짜 언니 이거 괜찮다. 깔끔하고.
내가 원래 깔끔하잖아.
그래, 언니. 맞아, 맞아.
내가 만들어.
어, 진짜?
생새우젓, 무말랭이 이런 거 다 사서 오징어 다 사서 양념을 내가 해.
어. 응.
왜 시중에 파는 거는 달잖아.
오. 응.
그게 싫어.
맞아요. 어, 그치, 언니. 나도 단 그릇이라고.
그래서 요거 조개 사서 조개가 1kg에 4만 원인 거 있지.
어, 진짜 좋다. <gasps>
조개젓이. 그걸 양념을 한 거야.
야, 언니 세상에 이런 거 하려면은, 오. 모가주도, 아니, 모가주란다. 이게 뭐야, 언니? 모가 창.
효소, 효소.
효소. 야, 저 끝내주는데?
약과는 내가 장사하면서 한 거야.
언니 약과도 팔으셨더래요?
그럼 여기서 하잖아.
어머, 나 몰랐다. 언니 진짜? 잠깐만 여러분, 여기요. 여기에서 직접 언니가 약과를 만드시네.
약과를 만드는데 오늘은 아니지.
여기에서. 오늘은 안 만드시지만 이게요. 이래갖고 언니 이거 얼마예요? 10,000원요? 오, 괜찮네. 수제 약과 10,000원. 이걸 가질이라 하잖아요.
팔리면 또 하고 또 하고 해.
가질. 오, 괜찮다.
부각도 예쁘게 튀겼지?
그러니까 언니?
응.
진짜 야무지시네?
이거 먹어봐.
응?
튀긴 거 먹어. 안 탔잖아, 일단. 하면 못 쓰고. 간 맞지?
나 언니 하나만 더 먹을래.
응, 더 먹어.
됐어, 언니.
간 맞지?
어머야, 이거 맛있다.
응.
여러분, 부각 튀길 때는요, 금방 꺼내야 돼요. 안 그러면요, 타버려요. 이것도 기술이에요, 기술.
<laughs> 응, 여기 돼지 봐.
여기도 다 택배가 됩니다, 여러분.
돼지, 돼지.
엄마야. 아이고, <laughs> 나 못 살겠다고 귀여워라. 이건 뭐야, 얘들아. 너희들이 가게 지키고 있니? 바쁘면은 알바 도와준다고? 알겠어, 알겠어. 아우, 언니 많이 파세요. 와우, 나 몰랐네.
난 주로 내가 하는 게 많지. 나물 종류만 받아 팔지 전부 다.
대단하더니. 짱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잖아.
언니 얼굴 한번 나오게.
아유, 왜 그래?
왜?
왜 그래요?
봐봐봐, 손.
응?
손도 예쁘구만.
뭐가 이뻐. 다 돌아갔지.
아유, 언니 그 정도면 언니 양호하대. 언니 많이 파셔요? 아유, 세상에 대단하시네. 만들어서요, 판다는 게요, 진짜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누구? 어. 장대야.
빰빰빰빰. 안녕하세요. 이제 나오셨군요.
예, 어서 오세요. 그냥 한번 나와봤어요.
나오셨어. 응?
그냥 한번 나와봤어요.
그래요?
예, 어떤가.
어? 내가 장갑을 한 짝으로 어떻게 했지? 어휴, 이게 유금피입니다. 느릅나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이고야. 감수봐. 여러분 이거 아시는가요? 감수 이게 눈이 어느 쪽, 아, 오른쪽은 도다리, 왼쪽은 광어. 그쵸 여러분? 도다리야? 도다리인데?
근데 왕왕은 있잖아. 저기 이거는 어떻게 해?
친구야 안녕. 아이고 오래간만이다 야. 진짜 부지런하다. 이렇게
나 며칠 만에 나왔어.
왜? 저번 장에 안 나왔지? 그래 안 나와서 내가 나도 아 좀 늦구나 이렇게만 생각했다 야. 왜 그랬노?
안녕하세요. 먹어야 돼. 하루 종일 목을 많이 쓰잖아.
언니 고마워.
좋은 거 먹어야 돼.
없잖아. 아유 내가 스타트인데.
괜찮아. 오란다도 하고.
언니 택배가 이 전화번호라는 거야?
네, 저희 사장님 전화. 택배 주문 전화, 도라지 1kg는 3만.
500g에 2만 원, 1kg에 3만 원. 그죠? 언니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네.
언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건 또 뭔 과자야?
이거 병아리 콩.
무슨 콩?
병아리 콩.
병아리 콩? 아이고 견과류 진짜 먹어줘야 돼요. 견과류는. 그죠 여러분? 여기는 견과류 종류가 많네. 언니 오늘도 화이팅 하셔.
네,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란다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여러분 비가 조금씩 가랑비로 이렇게 내리고 있네요. 가랑비로. 빨리 더 이상 확산이 안 되고요. 빨리 진화가 돼서 이제 더 이상 산불이 안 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사랑하드려요.